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, 음력으로는 팔월 이십육일 을미일이니까요. 양날입니다. 어미를 기다리며 푸른 초원에서 뛰놀고 있는 푸른 양이 날입니다. 오행상 을미는 목극토, 즉 나무와 흙이 오는 상극의 형국입니다. 을미 그 기운은 타고난 끼와 그 능력이 특출나서 큰 그 재목이 되려고 좋은 때가 오기를 학수고대하는 눈부신 그 도약을 꿈꾸는 기운입니다. 천간과 지지에서 이렇게 그 한 점의 그 물기운 없이 그 메마를 대로 메말라 있는 그 땅에 뿌리를 그 대고 있는 그 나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. 따라서 이런 날은 그 다른 날보다 수기운의 그 보충이 무엇보다도 또 절실한 하루가 되었습니다. 이런 그 실종된 수기운의 그 토대에서는 재물이 또 모아질 수 없을 것입니다. 재물이 잘 흩어지고 또 손해볼 일들이 꼭 생기게 됩니다. 하는 그 일들도 뒷심부족처럼 또 끝에 가서는 흐지부지 만사가 또 용두사미로 흐를 수 있음도 암시합니다. 따라서 우리는 이런 을미일진을 돈복 터지는 또 행운이 넘치는 그 일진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날 그 부족한 오행 그 수기운을 보충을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. 요일에서 또 오행 그 토의 요일이 이렇게 왔습니다. 부족한 오행 그 수기운 때문에 또 찰진 맛이 사라진 또 푸석거리는 그런 흙이 되지 않도록 오행 그 수기운을 이날 그 보충을 해줄 수 있다면 이날 일진은 더욱 비옥하고 촉촉한 그 옥토의 환경으로 뒤바뀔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이날만큼은 정갈하게 받은 그 물그릇과 함께 물그릇 옆에 그 소금 접시를 그 함께 배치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 또 풍수 환경은 더욱 균형감을 또 몰고 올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 그 균형감 속에서 돈복은 또 크게 터질 것입니다. 흰 그릇에 그 소금을 조금 담아서 하루 동안 그 물그릇과 함께 두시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그 철수 원위치 시켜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방법 병행하셔서요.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토요일 푸른 양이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